자, 오늘 서브노티카 서바이벌 하드코어 가보도록 합시다. 제가 어제 어디까지 했었냐면은 어제 그 젤리 동굴숲 하여튼 그 시기를 탐방해서 이 알도 얻었고요. 그 다음 리튬하고 다이아몬드, 금강석, 그 다음 자철석을 얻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강화유리 이거 언락됐네? 그리고 바이얼 나이프도 언락됐고요. 그리고 언락된 게 많아. 제일 중요한 지열 발전기도 언락됐고, 그 다음 제일 중요한 어디냐, 전지소총도 언락이 됐어요. 어딨더라? 아무튼 언락됐어. 만들어야 돼 이제. 재료도 얼마 들지 않아 근데. 재료도 그렇게 들지 않기 때문에 바로 만들면 돼요. 컴퓨터 칩이랑 티타늄만 필요하다. 컴퓨터 칩은 금방 만들죠. 컴퓨터 칩이 뭐가 필요했지 근데? 탁자 산호 조각, 구리선 이렇게 필요하네요. 구리가 아마 없을 거야 나한테 많이. 구리가 많이 없을 거예요. 리튬은 많네. 리튬이 이렇게 많다고? 날개가 젖는다고요? <laughs> 진짜 참새요? <laughs> 자, 저장고를 연 다음에 전지소총을 만든 뒤에 건물을 건설하는 게 낫겠지. 금강석도 많네요 저한테. 이 알은 좀 괜히 가져온 것 같은 느낌이 든다. <laughs> 넣어둘게. 다이아몬드. 아유, 번개치고 난리 났다. 또 우리 동네가 번개가 또 자주 쳐요. 야, 이것도 담을 데가 없네 세상에. 일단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물고기를 잡아줄게요. 자, 여기서 금강석 한 개 줍고 가려고 하는데 없네. 먹어 이거. 번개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에이, 설마 전전되겠어 우리 집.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설마. 에이, 에이. <laughs> 네, 채팅방도 무섭고요. 지금 번개도 무섭고 다 무섭네요. 좀 자제해주세요. 게임에 집중해. 게임에 지금. 지금 전기소총을 지금 만들 수 있다고요. 드디어. 조금만 있으면. 이제 티타늄만 필요해요. 티타늄이 내가 저장한 게 있었나? 네, 없었네요. 주워와야 될 것 같아. 티타늄이 어디 봅시다. 티타늄, 티타늄, 티타늄. 이런 거 그냥 티타늄 아니겠어? 티타늄 역시. 아, 이제 전지소총 만들었어요. 아, 좋아 좋아. 이제 리퍼 레비아탄은 사냥할 수 있어. 아, 기가 막히네요 진짜. 캬. 전지장 소총 배터리가 한 개 필요하고요. 재료가 근데 많이 들진 않네요. 역시. 아따, 좋다. 이거 지금 버릴 수 없나? <laughs> 그리고 빌더를 빨리 빌더로 주거지를 건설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자리가 너무 없거든요. 어서 티타늄을 주워서.
Motivational note. Craig McGill crash-landed in the acid swamps of Gloria 9, fought off a raft of evil creatures, and hijacked a tame sparrow.
아, 그래? 거미들과 싸웠다고? 지금 제게 희망을 심어주고 있네요, 이 아저씨가.
If you can do this, you can survive one more day.
소총이 어딨냐? 아, 잠시만, 자리가 없어서. 아닌데? 아, 여기 있구나. 아, 총이. 오, 잠시만, 쓰면 안 돼, 쓰면 안 돼. 좋아요. <laughs> 이제 빌더를 이용해서요. 이거 만들어줘야 되는데 티타늄 6개가 필요하네. 자리를 좀 비워야 될 것 같은데. 석영 2개 더. 방수 보관함이 효율이 떨어진, 맞아요. 방수 보관함이 효율이 좀 떨어져서 이거 말하는 거죠. 일단 기반을 설치해줘야 돼. 기반은 이 위에 설치하는 게 가장 좋은데, 아니면 옆이나. 이제 여기에 발전기를 설치해서 산소를 공급해줘야 돼. 기반을 딱 설치해서 여기 위에다가, 이게 아닌데? 이 위에다가 이거 설치해줘야 돼요. 한 개. 원래 2개 정도 설치해줘야 되는데 지금 재료가 많이 없어서 설치하면 이거 들어오거든요, 전기가. 여기도 해치를 또 설치해줘야 돼.
Power restored.
그래야지 들어갈 수 있어요, 안으로.
All primary systems online.
자, 이제 거주지가 탄생했어요.
Welcome aboard, Captain.
자, 이 안에다가 창고처럼 이것저것 만들 거야.
이것도 만들어야 돼. 작업대도 만들어야 돼. 작업대도 만들어야 되고요. 만들 게 많아. 락커가 제일 좋지. 일단 락커부터 만들게요. 또 티타늄이 또 필요하네. 야, 티타늄 되게 많이 필요하네 진짜. <laughs> 깔끔하게 이렇게. 아, 깔끔하죠? 여기에다가는 이제 이거 저장해 줄 거야. 한 이 두 칸에다가는 이런 거 실리콘 고무라든가 에너지 재활용 모듈 이런 거 저장을 해줄게요. 그다음 음식 같은 거, 신호기가 필요하려나 가지고 다녀야지. 탁자 산호 조각을 지운 이유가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주었거든요. 아, 잠시만, 이게 탁자 산호 조각이 아니었구나. 티타늄 2개, 석영 2개, 동강석 이렇게 필요했네. 동강석이 아마 없으니까 티타늄 1개, 티타늄 2개, 그 다음 동강석이 없고 석영 2개. 석영도 많이 주워야 되겠다. 이제 강화 유리도 만들어야 돼서 석영도 많이 주워야 돼. 버섯숲에 사이클롭스 파편이 다 있다고요? 거기 안에 다 있어, 사이클롭스 파편이. 아, 그래? 아니, 세상에나. 또 가야 되겠네, 거기. 석영. 석영도 필요해, 나중에. 그리고 또 여기는 자원이 더 이상 없죠. 유황가루 미리 주워주고 갑시다 이제. 어차피 동강석이 지금 안 보이는데 한 개 주웠으니까 뭐 태양광 패널 만들 수 있죠. 불의 고기? 아니야, 불의 고기 여기 넘쳐나. 불의 고기 넘쳐나기 때문에 좀 죽여도 돼요. 여기 천적들이 생각보다 멍청해서 이런 걸 잘 잡지 못해. 그래서 제가 최상위 포식자가 되는 거죠. 리퍼도 잡을 거야, 저는. 리퍼하고 고스트하고 드래곤 다 잡을 거예요. 그게 목표야, 이 게임에 지금. <laughs> 아, 이거부터 설치를 해주고 왔어야 되는데. 집게뱀 부메랑 잘 먹어요. 아, 그래요? 아, 설치 끝났죠.
이제 미리 주워둔 거를 여기 보관을 합시다. 티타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티타늄 따로 모아놔야지. 티타늄 여기다 모아둘까? 티타늄 모았고요. 이것도 넣어놔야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리퍼한테 안 죽어요. 저 전기소총 다 만들었어 이미. 전기소총 다 만들어서 죽지 않아요 저는. 그거 걱정할 필요 없어. 리퍼하고 솔직히 드래곤하고 고스트 아저씨는 솔직히 전기장 소총만 있으면은 끝나 게임. 끝나. 피퍼도 구워주기보다 나중에 구울게요. 상하기 때문에. 자, 이제 어느 정도 다 짐을 옮긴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할 일이 어디 봅시다. 전기장 소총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또 만들 게 배터리 충전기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만들어야 돼. 근데 은광석이 없거든요. 은광석이 없어서 구리도 없네. 티타늄은 있는데 담수기는 만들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 버섯숲 근처에 사이클롭스 파편이 있다 해서 그거 연락시킬 김에 자원을 좀 모아서 와야 될 것 같아요. 가기 전에 음료수가 아니지. <laughs> 가기 전에 먹을 것 좀 챙기고 갑시다. 일단 피퍼, 여과수, 물고기 잡아서 물을 좀 챙겨서 가야 될 것 같아. 누가 공격하고 있다 나를. 뭔 소리야 이건. 일단 수리. 체력이 금방금방 달아요 진짜. 근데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으니까 조금만 부딪히면 체력이 확 달아. 아니, 물고기가 와서 부딪히는 거지. 물고기가 와서 부딪히고 있어요. 절 싫어하나봐. 아, 여기 정부지대인데. 아씨, 리퍼 아저씨 계시는데 여기. 아야, 어두워. 어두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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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두워. <laughs> 찾았어, 찾았어. 일단 없지, 아무도? 없겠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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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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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New blueprint acquired.
없지, 아무도. 아, 그래, 없어. 아, 이제 이건 끝났어요. 아, 이거 끝났어. 이제 함교 설계도만 구하면 돼. 함교만 구하면 돼요. 아, 참. 아따, 힘들다. 아따, 뭐 스캔 하나 하기가 이렇게 힘드냐. 이거 은광석 같은데? 뭔가 색이 그래. 아, 은광석이 아니네. 금강석이네. 필요 없어. 청정수라니. 이거 하드코어라. 여러분들 다 똑같을 거야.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조심해야 할 것 같은데요. 어? 하드코어야, 하드코어. 아, 여기 추격자 이빨 떨어져 있다. 바로 앞에 미역지대가 있어서 그런가 봐. 하드코어야. 한 번 죽으면은 게임 오버야. 멘탈 터지는가 동시에 아무것도 못해. 이거 뭐가 있네 여기. 이거 엔진 파편 아니에요 이거? 자, 소리 안 들리지? 문풀 필요 없죠? 위쪽에 설마 리퍼가 있겠어? 아, 깜짝이야 이씨. 리퍼인 줄. <laughs> 아, 저 리퍼인 줄. 바로 도망칠 뻔했어요 진심. 헉, 진짜 만약에 리퍼가 저한테 달려든다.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는데 달려든다. 그러면은 이거 버려야 돼. 이거 버리고 빨리 튀어야 돼요. 내린 다음에 이 아저씨를 제물로 바쳐야 돼. 어쩔 수 없어. 야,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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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잠시만, 소리가 지금 리퍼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야, 야, 야. 야, 야, 나 갈게, 갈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모래상어 진짜 겁나 많네? 아침 될 때 다시 와야 되겠다. 이것이 뭐냐, 이거. 전력 송신기. 한 개 하니까 바로 연락이 되네요.
New blueprint acquired.
Welcome aboard, Captain.
굳이 필요 없지, 근데 이거.
아, 오늘도 이렇게 자원을 제가 좀 미리 모아서 올게요. 자원을 미리 모아서 올게. 자원 모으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것 같아. 아, 뭐냐 이거. 근데 잠시만. 시모스 아, 사이클롭스 함교 파편이다. 찾았어. 야, 한 개만 더 찾으면 돼 이제. 대박. 찾으면 여기 올 일 없다 이제. <laughs> 하나만 더. 와, 이런데 숨겨져 있었구나. 야, 이거 뭐 이 버섯숲도 아니고, 그렇다고 버섯숲 아니라고 하기에도 또 못하네. 딱 걸쳐져 있네, 경계선에. 세상에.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은 여기서 벗어날 수 있어요. 우리 힘내서 찾아봐요. <laughs> 자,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돼. 하나만. 딱 하나 남았어. 잠시만, 이거 뭔가? 이거 뭔가 사이클롭스. 아, 끝났어요. 사이클롭스 함교 파편 다 찾았어요.
New blueprint acquired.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것으로 이제 사이클롭스 함교 설계도 하고 사이클롭스 선체 설계도, 이제 사이클롭스 그 시기 엔진 설계도만 있으면은 이제 사이클롭스는 완성되네요. 아따 좋아요. 아따 기분 좋다. 돌아갑시다 이제. 이 모습을 캐치하지, 웃는 모습을. 아, 귀여워. 아, 절도죄요? 아니고 저는 원래 올라호 파편 우리 거였어요. 저 파편 고철 우리 거였다니까. 근데 저 더러운 추격자가 우리 저 고철들을 가져가는 거 아닙니까? 원래 다 우리 거였다니까. 저거 우리가 타고 온 저 오라호의 고철이죠. 맞아. 아, 참, 이거 저 추격자가 훔쳐간 거야. 내가 훔쳐간 게 아니고. 아, 잠시만, 아니야. 그걸 왜 만드니? 이걸 왜 만드니? 그대야, 이걸 왜 만드니 아저씨야. 생각이 있니 없니? 이 생각 없지? 어떻게 그걸 만들 생각을 해? <laughs> 진짜 화가 난다. 화가 나. 아, 가뜩이나 배터리도 부족해 죽겠는데 연료전지만 4개가 됐어. <laughs> 참 어이가 없네. 아, 너무하다. 연료전지 2개 정도 넣어놔야지. <laughs> 진짜 배터리 2개 있던 게 없어졌네. 아, 진짜 참.
아, 이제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진짜. 가뜩이나 자원 모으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어차피 연료전지 필요했어요. 어차피 연료전지 사이클롭스 만들 때 필요하니까 뭐 미리 만들어뒀다고 생각합시다. 참. 하, 인생 고달프네. 동강석도 지금 안 보여 죽겠는데. 이 마운틴 섬 쪽에 엔진 파편이 있다고 하던데, 뭐 이런 데는 일단 리퍼는 없어. 이런 데는 리퍼는 없고요. 리퍼 있는 곳은 바로 저기, 부딪힐 뻔. 야, 여기 마치 이 아저씨도 있었지. 제가 이제 저를 공격하거든요. 저 아저씨가. 조심해야 돼. 그래서 저 워퍼 같은 경우에는 감염자만 공격해요. 카라바이러스 감염된 애만 공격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그다음 여기 좀 차를 대놓고 리퍼를 잠시 보러 갑시다. 여기에 엔진 파편이 있나 이런데 여기 있으면은 스캔하면 되는데, 근데 여기 본 적이 없다. 여기서 사이클롭스 엔진 파편을. 리퍼, 네, 워퍼도 있고요. 리퍼 여기 있어. 일단 여기, 아, 안 가져왔지. 보라색 판이 필요한데 안 가져왔죠. 집에 있어요. 주워서 집에 뒀어. 두 개나. 두 개였나? 세 개였나? 리퍼 아저씨가 여기 살고 계시거든요. 집이야, 여기 위치. 여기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100% 있기 때문에. 특히 저같이 하드코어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조심하셔야 돼. 여기 수준까지 올라와요. 위까지 올라와요. 리퍼 아저씨. 저기 살고 계시죠? 딱 보이잖아. 한 마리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기 계시죠? 잠시만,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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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사람은 항상 도구를 사용해야 돼. 아, 저 거미도 있어요. 여기 귀찮은 거미도 있기 때문에 아주 그냥 이상한 곳이야. 일단 2번 키, 3번 키, 1번 키 이렇게 등록을 해두고요. 스캔도 해야겠지. 리퍼 일단 스캔을 합시다. 잡는 건 둘째 치고 스캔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전지소총을 4번 키. 그 다음 육발이 위험하니까 들어가 있어. 아, 하필이면 또 밤이야. 밤은 좀 위험한데 안 보여서. 자, 리퍼 아저씨 오랜만이요. 어디 계세요? 어디? 저기 계시네. 저 가셨네. 들어와. 들어와라고. 한 마리밖에 없지. 두 마리 있으면 안 돼. 자, 저기 계시죠? 저기? 배터리가, 근데 배터리가 있나 이거? 배터리 한 개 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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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니. 일로와, 아저씨야. 야! 잠시만, 잠시만. 아, 깜짝이야. 나 쫄렸어. 야, 가만히 있어, 니. 가만히 있어봐. 니 스캔 좀 하자. 레비아탄 사신이라고 번역되어 있네. 야, 니 한 대 더 맞아, 이거. 야. 야. 아, 내 가렵지? 여기 내가 긁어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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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머리 쪽에 가면 안 돼. 머리 쪽에 가면 주옥돼. 한 대 더 맞아라니. 야, 안 맞냐? 레비아탄 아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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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내가 오늘 뒤풀이 방송해요. 한 대 더 맞아니. 배터리 양이 될까? 잠시만.
30 seconds.
나 질식해, 질식해. 이거 맞지? 이거 산소도 부족한데? 니 잠시만, 니 여기 있어라. 나 숨 쉬고 올게. 나 산소도 부족해. 나 이거 업그레이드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산소통. 지금은 못 잡겠네. 지금 잡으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은데요. 오, 오, 오. 잠시만, 스탑, 스탑. 오, 아, 안 깝칠게, 안 깝칠게요. 잠시만요, 아저씨. 아저씨, 우리 친하게 지냅시다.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난. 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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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laughs> 야, 이거 산소통을 업그레이드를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 잡기가 좀 힘들어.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자, 이건 리퍼레비아탄은 이제 내일 잡도록 하고, 내일 아니, 좀 준비가 되면 잡도록 하고요. <laughs> 자, 오늘 서브노티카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아유, 깜짝이야. 아, 큰일 날 뻔했다. 예, 뒤풀이 방송으로는 팀 포트리스 2 할 거예요.